오늘은 여러분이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생겼다면 나가주시. 첫 번째로 이 영상의 제목을 보고 들어올 때 혹시 나도 잘생긴 사람에 해당되는 게 있나 라는 마음으로 들어왔다면 당신은 못생긴 게 확실합니다. 잘생긴 사람은 이 영상의 내용이 자신과 맞는지 확인하고 공감하려고 들어옵니다. 두 번째로 당신이 잘생겼다면 학창시절 한 번쯤은 여장을 해보았을 것입니다. 물론 울룩불룩한 해괴망측 쓰레기 컨셉 말고 완전 이쁘장하게 한 여장을 말하는 것입니다. 네, 이런 거 해봤으면 못생긴 거 맞습니다. 이런 거 안 해봤어도 못생긴 거 맞습니다. 자신을 의심하지 마세요. 세 번째로 다수의 여성이 당신에게 거리낌 없이 말을 건다면 잘생기지도 못생기지도 않았을 것입니다. 못생겼으면 애초에 말을 안 걸고 잘생겼으면 말 걸기를 어려워할 것입니다. 너네들도 못생긴 여자한테 말 안 걸고 예쁜 여자한테 말 못 걸잖아요. 인정? 네 번째로 이 영상을 보다 보니 기분이 언짢아졌다면 당신은 못생겼. 다섯 번째로 남녀 불문하고 초면인 사람에게 잘생겼다는 소리를 들어봤다면 당신은 잘생긴 게 분명합니다. 예를 들면 동아리 모임, 새 학기, 새 직장 등이 있습니다. 초면에 누가 그런 얘기를 하냐고요? 당신은 못생긴 게 분명하군요. 오늘은 자신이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확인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면 너 울까봐 그만하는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